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아, 여기가 도대체 어디지? 지니, 여기 봐봐. 응? 어, 여기가 어디지? 야! 어? 뭐야, 지니가 좋아하는 핑크핑크가 엄청 많잖아. 우와! 우와, 여기는 지니가 좋아하는 메이크업이 엄청 엄청 많네. 너무 예쁘다.
지니, 어서 와요.
어? 누구세요?
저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이사배라고 해요.
네. 그러면 지니가 오늘 체험할 직업이 메이크업 아티스트?
메이크업 아티스트?
메이크업 아티스트는 화장품을 사용하여 사람들의 얼굴이나 몸을 꾸미는 일을 해요. 아, 이 무시무시한 가방은 도대체 뭐예요?
이건 메이크업 박스예요. 여기에 화장할 도구들을 넣어 다니는 거거든요.
그렇구나. 그러면 지니가 열어봐도 될까요?
열어보세요.
좋았어. 야, 야. 이상하다. 가방은 엄청 엄청 큰데 이것밖에 안 들어있어요.
지니 실망했어요?
네.
<laughs> 에이, 하나, 둘, 셋, 짜자잔! 더 있지롱요.
우와! 세상에나 친구들 이것 봐. 여기 안에 화장품이 엄청 엄청 많아요. 지니가 좋아하는 핑크핑크도 있고.
<laughs> 네.
어? 이건 조개도 갖고 다니시는 거예요? 조개 좋아하세요?
조개 맛있죠?
응?
하지만 하나, 둘, 셋, 짠! 이거는 눈에 바르는 섀도우들 팔레트예요.
우와. 이걸로 하면은 지니가 조개로 변하나요?
그럼요.
<laughs> 그러면 넌 안녕.
<laughs> 뭐든 변할 수 있죠.
<laughs> 그러면 지니 오늘 어떤 예쁜 걸로 변신하나요?
하지만 그냥 변신시켜줄 순 없고요. 주사위를 준비했어요. 짜잔!
오, 이게 다 뭐예요?
이 주사위를 굴려서 나오는 캐릭터를 지니 분장해줄 거예요.
지니가 잘 던져야지. 야!
도깨비 나와라!
아! 세상에나!
세상에나!
지니 유령공주 해줄게요.
안녕히 계세요.
파란색으로 지니 볼까요? 머리랑 옷부터 변신시켜줄게요. 사비사배 얍! 사비사배 얍!
응? 우와! 지니가 변신했잖아! 우와!
와, 유령공주다. 무서워요. 지니 눈썹을 없애볼 거예요.
네. 지니 눈썹이 없어져요.
네. 근데 다 깎아버리는 건 아니고 눈썹을 숨겨줄 거예요.
아, 그렇구나.
네. 이거는 분장용 왁스라는 건데 이걸로 코도 막 높게 만들 수 있고 이렇게 눈썹도 지울 수 있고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 수 있는 도구예요.
네.
이거는 하얀색 분장용 펜슬인데 이 연필로 눈을 그릴 곳을 잡아줄 거예요. 스케치를 해주는 거죠. 지니 눈이 <laughs> 생겼어요.
아, 눈이 생겼어요?
네. 팔레트에 파란색, 흰색 등을 섞어서 지니 잘 어울리는데요? 지니 또 좋은 게 있어요. 목이 엄청 가늘어질 거예요.
지니 얼굴은 파란색이고요.
네.
눈은 5배로 커지고요.
오, 좋다.
목은 엄청 가늘어지고.
맞아요.
왜 다들 웃으시는 거죠? 지니 궁금해요, 사실.
<laughs> 사실 너무 놀라면 안 돼요?
지니 봐도 돼요? 진짜요?
네.
무섭다.
하나, 둘, 셋.
와! 세상에! 몸만 봤는데 뭔가 색깔이 이상해요.
색깔이, 오!
오!
너무 예쁜 파란색 공주님이다.
우와!
목이 진짜 가느네.
그죠? 이따 더 가늘게 만들어줄게요.
오!
짠! 지니 이제 다 끝났어요.
진짜요?
네, 어머!
지니 이제 유령공주 된 거예요?
유령공주예요, 완전.
친구들, 지니가 한번 거울을 봐볼게요.
네.
도망가지 못하게.
아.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지니 유령공주죠?
뭐야? 우와!
<laughs> 지니 말문이 막혔어요.
우와!
<laughs>
<laughs>
지니 마음에 안 들어요?
아니요, 마음에 드는데 지니가 늙어 보여요.
안녕하세요. 유령공주 지니라고 합니다.
오.
라라라라라라라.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잠깐!
<laughs>
여기서 또 친구들 지니가 예쁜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 이사배님을 멋지게 한번 분장을 해드릴 거예요.
네.
그래서 이사배님도
돌리세요!
저는 백설공주가 나올 거예요.
과연 그럴까요? 하나, 둘, 셋!
인어공주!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지. 다 같이 바빠 혼자선 재미없지. 다 같이 바빠 혼자서 못하지. 못 감게 에브리바디. 바쁘다 바빠 바빠 바빠. 못 감게 에브리바디. 바쁘다 바빠 바빠 바빠.
오늘 신나게 일했네.